오랜만갑입니다. 저는 방금 미주투어가 끝났어요. 누구지? 누구세요? 경주야, 언니 라이브 중! 아! 사실 원래 얼굴만 잠깐 보여주려고 해서 인스타 라이브 킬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그래도 미주투어 끝난 기념 한국 가기 전에 얼굴 한 번은 보여주려고 켰어요. 버블 빨리 고치라고. 그러니까 버블 라이브가 안 되더라고. 오자마자 켰는데 안 되더라고요. 수고했다요. 맞아요. 진짜 수고했어요. 오늘 스케줄 없냐고요? 방금 저희 마지막 공연하고 이제 호텔 들어왔어요. 여긴 밤이랍니다. 여기는 밤 10시 15분이에요. 뭔가 멤버들한테 조인할 거면 조인해 했는데 말이 없네.
근데 뭔가 인스타 라이브 켜니까 되게 말을 아끼게 된다. 아, 예원이 왔다. 예원아, 은하 언니한테 내 방 오지 말고 이걸로 참여하라고 해줄래? 왜냐면 나 내 방 와도 문을 못 열어줘. 제발 언니한테 전해줘. 한국 날씨는 지금 어떤가요? 굉장히 습하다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비가 아직도 오나요? 아, 이거 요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블랙으로 갈아입으셨어요?
저 이거 다른 티거든요?
왜 비비지 굿즈를 그렇게 <laughs> 바로 벗어 던지셨는지.
아, 저는 그거는 던지고 저 이거 끝나자마자 운동하러 가려고.
아, 진짜요?
네.
멋있으세요.
네, 감사해요.
나 언니한테 얘기했거든.
응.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순간 혓바닥 내밀 뻔했다.
아,
아, 이게 자꾸 댄서 애들이 하니까.
나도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
응, 응. 내가,
그랬어.
임숭이.
아이고, 배꼽아. 은하 언니한테 얘기했어.
어, 잘했어.
약간 그 크레이지 아케이드 접속하는 느낌으로다가 거기로 들어오라고.
어, 응, 좋아, 좋아.
응. 까불냐?
예.
야, 근데 이거 delay는 없다.
아, 그니까. 아니, 나 원래 버블 라이브 하려고 했었는데, 버블 라이브 아예 접속이 안 되던데?
그래. 왜 그래?
그래가지고 냉큼 버리고 그냥 열로 갈아탔지, 그냥.
넌 내가 아래에 있어, 위에 있어?
아래.
아, 나는 두 번째 참여자라서 <laughs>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구나.
넌 내 아래야.
내 자리는 위로 올라갈 수 없는 거구나.
거기 계세요?
네? 있으세요?
거기 계시냐고요?
네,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사람.
거기요.
왜요? 뭐요? 뭐?
층간소음, 층간소음. 야, 이거 머리 자꾸 뭔데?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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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여러분, 저희 콘서트가 위주투어가 끝났습니다. <laughs> 위주투어가 끝났어요. 여러분, 저희 위주투어 끝났어요.
미친 거 아니야? 아, 미쳤다.
아, 좋다.
좋다. 아니, 그냥 진짜.
아, 은하 언니. 기다려봐. 은하 언니 참여 요청. 언니 왜 참여 요청 안 해?
언니 들어놓았어?
어.
음. 나는 너 왜 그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주다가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거야? 너가 그 장기가 있는지 지금 처음 알았네?
내가 언니 초대했어.
언니, 얘 냅다
아니, 나는 방에 모여서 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갈아입었어. 얘.
뭐야? 서운하다.
내가
근데 야, 너네 조명을 어떻게 킨 거야? 여기 다 이상한데?
조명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
왜 조명이 문제라고 생각해?
해놓으니까.
아니야. 뭐야? 왜 빛을 어디서 받고 하는 거야?
왜 너무 예뻐? 왜 너무 예쁜 거야, 우리?
응. 응.
조명이 언니 상당히 많은 곳에 조명이 있. 언니도 조명 봤네.
이상한데?
그러게.
이렇게 너네처럼 화사하지 않잖아.
아니, 좀 더 얼짱 각도로 찾아봐.
그러게? 그러게 이상하다.
아니면 신비한테 상담을 받아봐. 지금 신비 상담 잘할 것 같은 스타일이거든?
언니 나한테 상담 받아봐.
상담을 하면
조명이
왜 안 켜져 얘?
얼굴 그림자가
그림자가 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니, 지금 해주고 있잖아, 언니. 집중해봐봐, 얘한테. 어머,
아, 저 언니 몰라.
그게 뭔데?
에이, 나가라.
모른다니. 나는,
아니, 쟤 어디서 저렇게 화사해?
나가. 나가라. 아, 나는 저 앞에 조명들 다 켜놓고 여기 뒤에 소파에 앉아있어.
나도 소파에 앉아있어. 언니 소파에 앉으면 좀 예쁘게 나오나 봐. 소파에 앉아.
소파에 조명이 없는데?
그 침대 근데 우리 다, 셋 다 방 구조가 다르게 생겨서
너랑 나랑은 비슷할걸? 예원아?
내 방이 다르게 생겼어.
그런 거 같아.
언니 방이 미팅룸이라서 그래.
언니 집이, 언니 집이래. 어, 언니 방이 미팅룸이잖아. 언니 화장실 안에 예쁘던데 화장실 안에
지금 좀
이거 화장실에서 해, 변기에
들어.
화장실 갈까?
앉아서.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지금 예쁜데?
응, 예뻐.
응?
아니면 언니 너무 마음에 안 들면 필터 허용해줄게.
언니 지금 예뻐. 아까는 언니 조금 여기 그늘 졌었거든? 근데 지금 안 져.
맞아.
지금 그늘이 안 지시거든요.
아, 근데 그늘이 조금 더 지셨다.
저는 이렇게 할게요.
조금 얼굴 조명이 눈에 그림자가.
아니, 나는 지금 따라해보고 싶어도 웃느라 입이 안 모여져.
왜 저래?
언니, 불구스름하네.
응.
어, 언니, 그리고 좀 이렇게 카메라를 멀리 들어봐.
나는 너처럼 팔이 길지 않아.
아니야, 나 지금 심지어 다 조금 구부린 거야. 나 덮이면 이렇게 돼.
뭐야, 덮이면 그렇게 된다고? 내가 더 뭔데?
그래? 야, 그래 보여? 아무튼 우리 오늘 미주가 끝났어요. 미주 투어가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요, 다들. 정말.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지금 깜짝 놀랐잖아요.
얘도 잘 어울린다.
눈매가.
나 어때? 멀어졌지?
어, 언니 근데 먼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래.
우리는 커플티. 얘만 돌연변이야.
돌연변이.
Thank you.
돌연양.
여러분, 무튼 저희는 오늘로 미주 투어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로, 오늘 진짜 그, 오늘 산호세 관객분들이 정말 정말 즐겁게 즐겨주셔서 아주 즐거웠다고요?
Yes.
근데 우리 원래 공연하고 콘서트 할 때랑 다르게, 그러니까 아까 서울 콘서트 때랑 다르게 약간 100% 확률로 모든 도시에서 함성 터지는 구간이 몇 군데 새로운 데 생겼었거든?
응.
근데 나는 유난히 되게 인상 깊게 항상 그 함성 소리가 나오는 걸 들었던 게 거기다. 우리 그 Wildflower 때 마지막 후렴에 은하 언니 애드립 할 때 항상
아, 그, B, 여기.
가성할 때 그래서 미국 나비들이 가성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생각했어.
맞아.
맞아. 그리고 그 레드 환상할 때도 그 너네 약간 길게 부르는 부분 다 되게 좋아해.
우리 맞아, 맞아. 그럴 때 항상 그래서 약간 원래 우리가 춤에서는 함성이 많이 터지는데 보컬로 함성이 터질 때가 생각보다 많이 없잖아.
맞아. 맞아.
근데 매번 그때 막 너무 함성이 터져서 너무 즐거웠어. 어, 삼각 은하다. 왜 눈을 세모나게 뜨세요?
우리는 비비지는 3명이니까 삼각관계잖아.
어, 우리 삼각관계지.
응. Yeah, all of you beautiful.
Oh, really? Thank you.
귀여워.
귀여웅이라고 해주셨어?
귀여워. I love you. Come to Brazil.
Come to Brazil.
Yes.
You want to go to Brazil.
어, 왜 나
아, 그리고,
왜 이렇게 언니
이거 업데이트가
아,
영어를 지금 느끼하게 <laughs> 하는 거야?
Yeah.
언니 다시 해봐.
Come to Brazil.
아, 언니 마이크 막았어?
아니? 아, 들려?
어, 뭔가 소리가 조금
이제 잘 들어. 아까 잠깐 막
나갔나 봐.
멀어졌어.
아, 근데 나 지금 댓글이 안 올라와.
언니한테 지금 댓글 안 써주시는 거야.
왜 나한테 댓글 안 써줘?
응.
<laughs> 댓글 써줘. 어, 나 누군가에 댓글 신고할 뻔했어. 아, sorry.
어, 못됐어.
나 지금 너희들은 너무 아름다워해서 멈춰있어.
아름답다는. 신비 엄지 은하 I love you.
애동아, 너네 지금 너무 예뻐.
누가 그렇게 달았어?
응.
진짜?
지금만?
은하 marry me라고 그러는데.
Sorry, I'm idol.
아, 나 진짜 콧물 나왔어.
Now, Mary, no. <laughs>
언니 방금 아이돌의 아이돌 L 말고 R로 한 거 맞지? 아이돌.
Idol,
아이돌,
아이돌.
idol,
아이돌, 아이돌.
I'm 아이돌.
idol.
<laughs> 웃기다.
아무튼 그냥 간단하게 얼굴 보여주려고 켰습니다.
근데 저희 미국에서 그 헤어 메이크업 언니들이 같이 다들 얼굴 상태가 좋다고 칭찬 많이 받았어요.
살쪄서.
<laughs> 안 쪘잖아.
신비 질투나. 제 조명 어떻게 한 거야? <laughs> TV 켜보기.
어?
응?
얘 방금 피스 뜨는 것 같은데?
안 해요.
아니야?
어머머머머.
미안.
여러분, 저희는 한국 가서 뭘 먹을 거냐면요.
언니 멈췄다.
어, 그러게. 너 뭐 먹을 거니?
나?
응.
아, 근데 우리 솔직히 진짜 미국에서 한식을 너무 잘 먹었어.
그러니까 미국 한식 너무 잘해요. 한식 맛집.
다 한국 가서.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매운 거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는 그러겠다. 그렇게 막 진짜 미친 듯한 매움을 맛보진 못했으니까.
뭔가 엽기 닭볶음탕이나 닭발이나.
나는 생각보다 음식에 대한 미련은 많이 없어. 너무 잘 먹고 다녀서 미국에서.
맞아, 그렇게.
근데 내가 이번 미국 투어를 통해서 햄버거를 좀 좋아하게 된 것 같아.
햄버거야, 감자튀김이야.
아, 왜냐면 근데 감자튀김은 그때 먹었던 그만큼의 맛을 또 어디선가 못 느낄 것 같은데 햄버거는 그냥 햄버거가 좋아.
저희 그 파이브 가이즈 가서 먹었는데 파이브 가이즈 감자튀김이 진짜 미쳤어요.
와, 감자튀김이 미국은 감자랑 옥수수가 흘러 넘.
은하 언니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언니, 언니 혼자 근데 되게 열심히 말하고 있을 것 같지 않아?
응.
내 나갔어.
아, 언니 나갔다.
언니 여기 있대. 언니 껴달래.
수락했어.
됐다. <laughs> Yes.
은하 is back. He's here.
근데 내가 잠깐 이거 뭐 이렇게 만졌는데 갑자기 내가 사라지고 갑자기 이 라이브는 꺼졌는데 너네 목소리는 계속 들리고 엽떡만 지금 한 5번 듣고. <laughs>
엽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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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떡.
네, 감자튀김 얘기하신 것도 들었어요.
우리 한국 가서 뭐 먹고 싶은지 얘기하고 있었어.
언니는 가서
전 엽기 닭볶음탕을 먹을 겁니다.
맞아.
다들 진짜 엽기적인 그녀들이네.
두근두근.
나는 뭐 먹지?
너는 오미자차나 먹어.
근데 진짜 생각했다? 오미자 먹고 싶어서.
맞아, 맨날 먹잖아, 그거.
음,
Love you! 근데 한국 가면 많이 먹을 수 없어.
맞아. 왜냐면 우린 다음 주에 워터밤을 가는 여자들이기 때문이지. 우리 워터밤 가잖아.
비비지의 첫 워터밤.
아니, 워터밤 가서 여러분 뭘 입어야 할까요?
아, 지금 추천받는 거예요, 혹시?
네. 여러분이, 네, 추천을 해주시면 그걸 약간 디벨롭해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근데 잠깐 얘기했던 게 그냥 아예 후드티를 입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잠깐 했는데.
무슨 소리야? 그 얘기도 했었어?
응.
우린 다른 얘기 했었잖아.
그러긴 하지. 근데 이제 그 반대로 아예 후드티를 입은 알겠어.
아, 스포하지 마. 스포하지 마실게요.
알겠어, 미안해.
아무튼 여러분 추천해주시면 잘 생각해보겠습니다.
프리티 큐티? 라고 하시네.
그러면 입지 말라는 소리세요?
잠시만요.
그건 언제나 걸치고 있는걸?
Pretty cutie?
응.
아니, 근데 오늘 영어 말투도 좀 이상한데 한국어 말투도 왜 그러시는지.
<laughs> 프리티 큐티는 언제나 걸치고 있는데 그럼 옷을 입지 말라는 거잖아.
유교걸 스타일, 유교걸 스타일이라고 하시네?
뭐라고?
유교걸 스타일. 유교걸 스타일.
유교걸 스타일.
각자 색깔로 풀 세팅.
코트?
어? 코트.
콘서트 의상이요? 그거 이제 못 입어요.
그만 입어야 돼요.
왜 나는 너네랑 그것도 다른 거 같지?
그만 입어야 돼요. 댓글도?
응. 나 조금 뒤처지는 거 같은데?
그러니까 언니.
터지는 여자네?
너무 속상하다.
왜 그러지?
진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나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는 걸까?
Problem. 어때?
오, 으.
뒤로 가.
멀찍이.
왜?
<laughs> 우리 다 이렇게 해보자.
응? 없어졌다.
헐, 진짜 귀엽다. 캡처할게. 하나, 둘, 셋. 귀여웠다. 추천을 다들 진심으로 안 해주시네. 왜 이렇게 아름답냐는 댓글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은하니 또 멈췄어.
그러니까 은하 언니 방 저거 연결 상태가 안 좋은가 봐. 댓글 얼굴 왜 들이밀지?
<laughs> 그런 게 있었어?
어.
너 누구야? 은하 언니가 이렇게 돼 있어.
외모 체크해달래.
해줘.
외모 최?
어, 넌 정말 잘한다.
외모 체크.
화장이 안 되겠다, 언니.
그러니까.
아, 맞아.
근데 우리도 이제 슬슬 씻고 자야 돼.
짐 꽉꽉 싸야지.
아, 짐을 싸야 돼요.
캐리어 포화 상태. 너도 다 너
나 지금 캐리어 터졌어.
많이 비었던 게 다시 채워졌어?
응.
나도 좀, 지금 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씻고 짐 정리를 하러 갈게요.
안녕.
야, 잘 자.
아, 잘 자고, 좋은 꿈 꿔.
잘 자.
고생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좀 빡 쳐야 돼. 하나, 둘, 셋. 아, delay 있다. 하나, 둘, 셋. 어, 안녕히 주무세요.
빠이빠이.
응. 아, 나비도 빠빠이.
끈다.